조영남과 김수미가 방송 중에 또다시 싸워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7년 만에 다시 만난 둘은 포옹을 하며 인사를 나누어 그동안 사이가 좋아진 것 같아 보였는데요. 그러나 점점 이상 기류가 흐르기 시작했고 급기야 조영남은 김수미에게 언제까지 성질대로 살 거냐라는 말을 날렸습니다. 이에 김수미도 질세라 시끄러 오빠 인생이나 잘 살아라며 이번에는 김수미가 신경질을 내며 촬영장을 박차고 나가버렸습니다. 이들은 과거에도 기자들 앞에서 말다툼을 벌이다가 그때는 조영남이 갑자기 생방송 중이던 현장을 그냥 나가버려 방송사고 같은 사태가 벌어졌었는데요. 당시 조영남은 시청률이 안 나오면 하차하겠다라는 발언을 했는데 이에 김수미는 예전에도 조영남 씨가 나온 분량이 시청률이 제일 저조했다고 핑잔을 줬습니다. 발끈한 조영남은 이렇게 모욕스러운 발언을 면전에서 듣긴 처음이다. 당장 하차하겠다라며 기자회견 발표회장을 그냥 나가버린 거였습니다. 이렇게 조영남과 김수미는 공개적으로 두 번이나 싸운 것인데 네티즌들은 두 사람이 이렇게 삐걱거리는 건 배우 윤여정과의 관계 때문일 것이라는 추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윤여정과 김수미는 오랫동안 아주 친한 사이로 잘 알려져 있고요. 조영남은 윤여정의 전남편입니다. 조영남이 과거 윤여정에게 했던 일을 알고 있는 김수미는 조영남을 기본적으로 적대시하는 마음이 있을 거라는 게 이유라네요. 조영남과 윤여정은 74년도에 결혼하여 미국으로 이민을 가서 두 아들을 출산했었는데요. 그러나 조영남의 외도로 조여정은 술과 담배에 기대기 시작하여 그때 얼굴도 많이 상했다고 하네요. 결국 9년 만에 이혼하여 윤여정은 두 아들을 데리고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때 윤여정에게는 딱 전셋값밖에 없었는데 어린 두 아들을 먹여 살리기 막막하여 많이 힘들었고 그 때문에 무슨 역할이라도 다 맡았다고 합니다. 한 잡지사와의 인터뷰에서 윤여정은 이혼이라는 것은 일종의 주홍글씨와도 같았기 때문에 연기 복귀 자체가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이혼녀는 고집센 여자라는 인식이 있었기 때문에 TV에 나오기는커녕 직장을 가질 기회조차 없었습니다. 아이들의 교육을 위해 다시 미국으로 갈까 고민하고 동네에 슈퍼마켓이 있었는데 거기 가서 캐셔 일을 할까 생각도 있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